충북도가 민선 8기 출범 1년 만인 올해 6월 말 투자유치 60조 원 목표의 55%인 33조 원을 달성할 예정입니다. 김영환 충북도지사와 6개 지역군수, 코스닥 상장사 등이 참여하는 투자협약식이 개최됐습니다. 반도체 특화단지 선정을 위한 지자체 간 유치 경쟁이 치열한 가운데 충북 반도체 첨단전략산업 특화단지 유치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ITV 충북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충북도가 민선 8기 출범 1년 만인 올해 6월 말 투자유치 60조 원 목표의 55%인 33조 원을 달성할 예정입니다. 도는 지난 1년간 반도체와 2차 전지, 바이오 등 첨단 산업 분야 핵심 앵커 기업인 SK하이닉스와 LG에너지솔루션 등을 유치했습니다. 도는 민선 8기 2000년도 투자유치 전략 발표에서 균형 발전을 위한 투자유치 지원 확대와 기업 투자 집적화 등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저발전 지역에 대한 투자 보조금 분담률을 확대하고 신산업 분야 앵커 기업의 유치도 함께 추진할 예정입니다. 또한 클러스터별 연관기업 유치를 강화해 기업 투자 파급 효과를 극대화한다는 계획입니다. 김영환 충북도지사와 6개 지역군수, 코스닥 상장사 등이 참여하는 투자협약식이 개최됐습니다. 지역균형 발전을 위한 이번 투자협약식은 인구 소멸 지역의 우량 중견기업의 투자를 유치함으로써 지역경제 활성화와 고용 창출을 유도하기 위해 진행됐습니다.
충청북도가 대한민국 첨단의 중심으로 도약하는 가운데 소멸군이 있을 수 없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어느 지역이 조금 더 유리한 조건에 있고 기업이 투자가 몰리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그동안에 조금 소원했던 지역균형 발전에서 뒤처져 있던 지역의 기업들이 투자가 이루어지는 것은 우리 도로서는 참으로 뜻깊은 일이라고 생각하고, 오늘 이 자리는 정말 도지사로서 기쁘게 생각하고 또 우리 기업의 투자를 결정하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협약에서는 보은 TEMC와 영동 성우파일 등의 기업이 참여했으며 총 4,490억 원을 투자하고 686명을 고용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보은군에 투자하는 TEMC는 올해 1월 코스닥에 상장한 첨단 산업용 특수가스 제조기업으로 지역사회에 많은 기여를 하고 있으며 영동군이 본사인 성우파일은 대규모 투자와 고용을 확대해 국내 콘크리트 파일 시장에서 경쟁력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반도체 특화단지 선정을 위한 지자체 간 유치 경쟁이 치열한 가운데 충북 반도체 첨단전략산업 특화단지 유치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충북대학교는 반도체 전문 인력 양성을 위한 반도체 특성화 대학에 지정됐습니다. 반도체 전문 인력 양성은 산업부의 반도체 특화단지 지정평가 핵심 요건이면서 산업계가 필요로 하는 전문 인재를 육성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됐다는 점에서 이번 특성화 대학 선정으로 충북 반도체 특화단지 지정 가능성이 한층 높아졌습니다. 또한 충북은 반도체 공유대학을 운영할 예정이며 맞춤형 인재 양성 체계를 구축할 예정입니다. 대전 세종 충북 광역철도 예비타당성 조사 통과를 위한 대책회의가 개최됐습니다. 이번 대책회의에서는 청주도심 통과 노선에 대한 광역철도 추진의 당위성을 공고히 하고 예비타당성 조사 통과를 위한 지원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충북도는 철도 사업이 장기 계획인 만큼 종합적이고 체계적으로 접근하고 광역철도의 수요 확보와 타당성 향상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전문가 자문 의견은 내부 검토와 청주시와의 협력을 통해 실행 가능한 방안을 도출할 예정이며 예비 타당성 조사 통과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조치할 계획입니다. 스마트팜 확산을 위해 충북도가 축산 ICT 융복합 사업 대상자를 선정하고 70억 원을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축산 ICT 융복합 사업은 축산 농가를 대상으로 자동 원격 제어와 축사 감시 장비, 경영관리를 위한 정보 시스템 등의 설치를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도는 선정된 농가의 축사 감시 장비를 비롯해 선별비와 자동 포유기 등의 축산 ICT 장비를 지원합니다. 도 관계자는 축산 분야 스마트팜 확산으로 최적의 가축 사육 환경을 조성하고 생산비를 절감해 축산 농가 소득 향상에 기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김영환 충북도지사가 도내 17개 대학 입학 책임자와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현재 교육 전문가들은 신입생 충원율 하락이 지방대학의 생존을 크게 위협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김 지사는 간담회에서 글로컬 대학 등 혁신 정책으로 지역과 대학이 함께 상생해야 한다며 대학이 특성화를 통해 위기를 극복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충북에서는 충북대와 한국교통대가 글로컬 대학에 예비 지정돼 앞으로 지역대학의 특성화가 본격적으로 추진될 전망입니다. 충북도가 미래 2차 전지 시장을 선도할 스타트업을 선정했습니다. 선정된 스타트업은 SMP랩과 이노플라즈텍 등입니다. 도는 이들 기업의 사업화 지원금을 지급하기 위한 협약을 체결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LG에너지솔루션도 혁신기술과 사업 아이디어를 낸 10개 스타트업을 뽑아 기술 지원을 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도는 4개 산단을 2차 전지 첨단전략산업 특화단지로 지정해줄 것을 신청했는데 벤처 임대단지를 조성하겠다는 계획이 포함되면서 스타트업과 벤처기업의 큰 호응을 얻은 바 있습니다.
충북도가 지역 경제기관 단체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김영환 충북도지사는 각종 경제지표가 좋게 나타나고 있지만 현재 충북은 질적인 성장을 위한 전략적 대전환의 시기를 맞고 있다며 제조업 중심에서 서비스업 강화로, 하드웨어에서 소프트웨어 강화로, 농업을 과학영농으로 바꾸고 정주 여건을 강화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이 자리에서 경제기관 단체의 주요 정책 동향과 협조사항을 공유하고 자유롭게 의견을 교환했습니다. 도는 GRDP 100조 시대 도약을 위해 5대 난제 해결을 중점적으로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충북도와 충북도 교육청이 학교 복합시설 사업의 성공적인 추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하시겠습니다.
학교 복합시설은 체육시설과 평생교육시설 등을 설치한 복합시설로 학교와 지역 주민이 함께 이용할 수 있는 시설입니다.
오늘 협약식 사회를 맡은 정이 추진위원장 업무 협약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협약 내용은 충북도 학교 복합시설 사업의 성공적인 추진을 위한 대내외적 여건 조성, 사업 관련 정보 공유, 투자 재원의 다양화 등입니다.
업무 협약서 서명, 기념 촬영 순으로 진행할 충청북도지사님이십니다. 후일 교육청
최종 선정된 학교 복합시설 사업은 교육부에서 사업비와 관리 운영비 등 각종 행정적, 재정적 지원을 받게 됩니다.
쟁점을 마련하고자 하는 복합시설 사업의 다음은 협약서를 낭독하겠습니다.
특히 준공 후 시설 운영에 어려움이 없도록 지속적으로 운영에 대한 지원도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학교 복합시설 사업의 안정적인 추진을 위한 문화체육시설, 주차장.
충북도와 충북대병원이 충북형 스마트 데이터 플랫폼 성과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성과보고회에서는 국내 최초로 특허 등록한 충북형 스마트 데이터 플랫폼을 공공 및 의료, 민간 영역에 공유했습니다. 충북형 스마트 데이터 플랫폼은 임상 데이터 공동운영 인프라를 활용해 수요자 맞춤형으로 데이터를 제공하는 체계입니다. 도는 플랫폼 활용을 희망하는 병원과 업무 협약을 체결해왔고 앞으로 수도권과 지역 거점 종합병원, 연구기관 등으로 협약을 확대해 전국 최초로 만병상 규모의 컨소시엄으로 구축해 나갈 예정입니다. 김영환 충북도지사는 충북도가 바이오 산업의 선도적인 지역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충북도가 집중호우와 태풍 등으로 인한 산사태를 방지하기 위한 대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도와 11개 시군은 산사태 대책 상황실을 운영하며 재해 발생 시 신속히 대응할 수 있도록 대비합니다. 산사태 대책 상황실은 기상특보에 따라 24시간 비상근무 체계를 운영하며 집중호우 시 산사태 정보 시스템을 활용해 산림재해를 종합적으로 관리합니다. 도는 산사태 예방에 대한 주민 교육을 실시하고 있으며 산지 사방의 설치를 우기 이전에 완료할 예정입니다.
충북도와 충주의료원이 의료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단양군을 대상으로 소아청소년과 순회진료를 실시합니다. 이번 순회진료는 현재 충주의료원에 근무 중인 소아청소년과 전문의가 단양군 보건소를 방문해 진료합니다. 이를 위해 현재 단양군은 보건소에 진료실을 마련하고 있으며 충주의료원은 소아과 진료에 필요한 장비를 단양군 보건소에 임시로 이전 설치하는 등 진료에 차질이 없도록 준비할 예정입니다. 또한 장비 테스트와 행정 절차 이행 등을 거쳐 7월 6일부터 주 1회 순회 진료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하수도 시설 국고 보조 사업이 60억 원 증액됐습니다. 하수도 시설 국고 보조 사업은 하수처리장 확충과 하수처리 시설 개량 등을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이번 증액에 따라 충북도 공공하수도 정비 사업이 원활하게 추진돼 도민 공중위생과 수질환경 개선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증평군 공공하수처리시설 개량 사업의 경우 사업비가 증액됨에 따라 사업을 적기에 추진해 미호강 맑은물 사업에 탄력을 더할 전망입니다. 충북도는 환경부와 유역환경청을 수시로 방문해 사업별 타당성과 당위성을 설명하는 등 맑은 물 실현을 위해 총력을 다할 계획입니다. 충북보건환경연구원이 도내 대기 분야 측정 대행업체를 대상으로 대기연속 자동 측정 운영 능력에 대한 숙련도 시험 평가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숙련도 시험은 대기질 측정 업무를 대행하는 업체들의 객관성 확보를 위한 것으로 매년 시행되고 있습니다. 보건환경연구원이 현장에서 직접 평가하고 국립환경과학관이 최종 심의하며 80점 이상이면 적합으로 판정됩니다. 연구원 관계자는 정확한 평가를 통해 업체들의 측정 능력을 꼼꼼히 검증하겠다고 말했습니다. CBITV 충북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